안녕하세요. 국적법 시행규칙 별지 제2호 서식에 있는 귀화 허가 신청서. 법에 정해져 있어요. 귀화 허가 신청서는. 예, 법에 이렇게 이런 서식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 서식대로 신청서를 작성해 가지고 하셔야 됩니다. 이 혼인 간이귀화 신청을 하실 때는요. 그래서 일반적인 여러분들 이 이제 신청서니까 국가법령정보센터에 들어가셔가지고 다운로드 받으셔도 됩니다. 그리고 하이코리아에도 있고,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작성하기 힘드시고 어렵다. 그리고 뭐가 뭔지 이해가 안 된다. 왜냐면 중요한 부분이잖아요. 이 외국인 배우자에게는, 예? 국적을 이렇게 취득한다는 것 자체가 자신의 어떤 태어난 나라를 이렇게 바꿔서 한국으로 이렇게, 응? 이제 국적 한국 사람이 되는 거잖아요. 뭐 본질적으로 한국 사람이 될 수는 없지만은 그래도 그 이제 자기가 태어난 나라를 바꾸는 거기, 나라에서 국적을 이제 한국 국적으로 바꾸는 거기 때문에, 예, 뭐 굉장히 조심스럽고 또 이제 꼼꼼하게 하시고 싶으실 것입니다. 그럴 때 이제 이 전문가한테 의뢰를 하시는 겁니다. 예. 법학박사 전해일행정사 010-2795-0459로 전화 주시면은 이 혼인 귀화, 혼인 간이 귀화 신청에 대해서 이제 전문적으로 상담을 해 드릴 겁니다. 물론 제가 이제 이 테마가 혼인 간이 귀화이기 때문에 혼인 간이 귀화만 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, 혼인 간이 귀화 외에 뭐 일반 귀화라든지 그 외에 귀화 같은 경우도 거의 비슷해요. 그건 나중에 제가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고, 자, 우리가 이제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인적사항 다 적고, 귀화 유형 다 이렇게 나오죠. 혼인 간이귀화, 혼인 간이귀화. 그냥 이제 뭐 간이귀화도 있지만 일반 귀화, 간이귀화, 특별귀화까지 귀화의 종류가 4가지나 있잖아요. 예, 우리는 이제 혼인귀화, 귀화 위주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외국인 배우자, 결혼 이민 자를 대상으로 해서, 예, 다 제가 앞서서 설명했던 부분들입니다. 예, 가족사항 다 적어야 되고, 기본 소양, 사회통합 프로그램 다 이수 완료해야 되고, 자, 그 다음에 이제 학력사항 또 일일이 또 이제 대한민국 교육과정이 있으면 적어야 되고, 또 해외 교육과정이 있으면 적어야 되고, 또 앞서 설명드린 생계유지 능력, 생계유지 능력까지 꼼꼼하게 다 적어야 돼요. 자, 꼼꼼하게 다 자녀, 뭐, 자, 그다음에 법 위반 사항이 있는지 없는지, 예, 법 위반 사항이 있는지 없는지, 범죄 및 수사 경력까지 다 꼼꼼하게 하죠. 그래서 본국의 범죄 경력 증명서가 필요한 거야. 예, 국가안보 질서 유지 및 공공복리, 뭐 이게 뭐 문제가 없는지, 자, 이런 부분들 다 국민 선서 및 국민 정서, 뭐 건강정보 다 이런 거 다 꼼꼼해요. 굉장히 많잖아요, 양이. 예? 신청서의 양이 너무 많습니다. 뭐 본인이 해도 돼요. 뭐 굳이 제가 행정사니까 저한테 의뢰를 하시라, 뭐 행정사한테 의뢰해야 된다, 뭐 이런 말씀을 안 드립니다. 다만 두 가지에서 하나에 해당하시는 분은 하세요. 본인은 다 할 수는 있지만은 시간도 부족하고 좀 귀찮다. 아, 그러면 남한테 이렇게 하려면은 당연히 수임료를 주셔야죠. 음식 자기가 집에서 요리해서 먹을 수 있잖아요. 근데 그 좀 맛있는 걸 원하거나 아니면 귀찮으면은 배달을 시키거나 음식을 먹잖아요. 똑같습니다. 이것도. 본인이 뭐 물어물어 또는 자기 스스로 깨달아서 할 수 있어요. 응? 적을 수 있어요. 예, 그리고 다 나머지 한 유형은 외국인 배우자가 스스로 해야 된다거나 아니면 남편도 이걸 잘 모르겠다. 정말 몰라서 조금 걱정스럽다. 그리고 또 문제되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다. 뭐 이런 생각들, 예, 이런 것 때문에 좀 전문가에게 도움을 받고 싶다. 아, 그러면 의뢰를 하셔야죠. 예, 출입국 업무는 말씀드렸죠. 법률 자격사 중에서 뭐 대행기관 빼고 법률 자격서 중에서 변호사와 행정사만 할 수 있다. 근데 변호사는 어때요? 송무의 전문가들이고 출입국을 당연히 할 수도 있지만은 출입국, 요즘은 좀 출입국을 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어요. 하지만은 출입국도 소송에 관련된 걸 위주로 하지, 그 소송 이전 단계에 이렇게 막 신청하고 작성하고 뭐 이런 걸까지는 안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런 걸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뭐 기본적 우리가 평균적으로 최소 뭐 300을 받기도 하잖아요. 물론 150 받고 뭐 100 받는 분도 있다고 그러긴 해도 변호사의 어떤 그런 자격증 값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, 예, 좀 비싼 부분이 있어요. 근데 이제 행정사도 싸다는 이유가 아니고, 행정사는 말 그대로 행정기관에 제출하는 서류를 작성하고 또 구비해주는 그런 전문 법률 자격사잖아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이 행정사가 적정한 금액을 받고 이 귀화 허가 신청서도 작성해주고 그와 관련된 여러 가지 서류를 구비해주고 또 그와 관련된 여러 가지 어떤 행정 법률적 문제에 대해서 상담 및 자문을 할 수가 있다. 그래서 이런 혼인간이귀화 허가를 받으시는 분들은, 그리고 자신이 이 배우자가, 외국인 배우자가 받으려고 하는 분들은 010-2795-0459 패밀리앤 메디칼 행정사사무소 대표 행정사 전해일행정사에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010-2795-0459 법학박사 전해일행정사에게 혼인 간이귀화 업무를 의뢰하시면 성심성의껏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